안녕하세요, 미미예요. 오늘 기존에 쓰던 그 비누가 다 떨어졌거든요. 저번에는 커피 곡물 비누를 만들었었는데 이번에는 보습을 조금 더 높여서 만들어 보려고 해요. 지금 이거 비누 베이스 500g이거든요. 이번에는 흰색 몰드를 사용을 해볼 거고요. 요거를 깍둑 썰기, 그래야지 조금 빨리 녹으니까 깍둑 썰기를 해볼게요. 자, 500g을 전부 다 썰었고요. 저처럼 이렇게 써는 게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잘라놓은 그 비누 베이스도 팔거든요. 그거를 사셔서 하시면 돼요. 요거는 간편하게 전자레인지에서 녹여볼게요. 자, 전자레인지에 녹이는 동안에 이번에는 수분력을 조금 높이려고 기본 재료가 지금 호호바 오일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피마자 오일이에요. 요거 두 개를 사용해서 지금 베이스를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글리세린하고 정제수를 조금 넣어서 들어갈 거거든요. 자, 오일을 지금 스푼으로는 호호바 오일 하나, 둘, 세 스푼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피마자 오일이 이게 조금 점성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잘 짜셔야 돼요. 요거를 힘드네요. 요거는 이렇게 놔두고. 얘가 잘 안 나와. 피마자 오일을 요것도 똑같이 3스푼 넣을 거거든요.
이렇게 3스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오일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정제수를 요거는 3개, 네, 5스푼 넣어줬어요. 지금 요 스푼으로 5스푼 넣어주고, 그 다음에 글리세린도 똑같이 3스푼. 얘도 좀 짜기가 <laughs> 힘들어요. 글리세린도 하나, 둘, 요것도 보습에 좋으니까 3스푼. 자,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미숫가루. 미숫가루는 1스푼만 넣을게요. 이거는 여기 안 하고 이걸 조금 빼고, 가루가 묻으니까 네, 이걸 빼고, 요거는 눈대중으로 넣을게요. 네, 1스푼 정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에센셜 오일을 넣어줘야 되는데 향이 싫으신 분들은 요거 안 넣으셔도 돼요. 저는 요거 에센셜 오일을 스푼으로 하면 한 0.5 정도? 저는 지금 티 트리 오일이거든요. 네, 0.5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서 섞어줄게요. 이렇게 충분히 지금 그리고 미숫가루를 넣어서 미숫가루가 녹을 수 있게 이렇게 충분히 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저어서 지금 비누 베이스 녹으면 같이 넣을게요. 자, 다 녹았어요. 요거 3분 20초 정도 돌렸거든요. 전자레인지마다 사양이 조금 다르니까 잘 보시고, 중요한 거는 끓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서서히 녹는 거 조금 지켜보시다가 끓기 전에 이렇게 꺼내셔야 돼요. 다 녹은 것 같으면. 여기에다가 아까 섞어 놓은 요 놈을 천천히 부어줄게요. 카르르 부으시면 거품이 일어나서 안 되거든요. 이렇게 천천히 부어주셔서 저어주시면 돼요. 저어주시면 되는데 우선은 요 스틱 주걱으로 이렇게 저어줄게요.
이번에 오일이 들어가서 보습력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충분히 섞일 수 있게 바닥부터 이렇게 약간 밀크티 색깔이 나요. 미숫가루가 들어가서 색깔이 되게 연한 밀크티 같아요. 이렇게 천천히 거품 나지 않게 천천히 이렇게 저어주신 다음에 이제 부어볼게요. 자, 항상 제가 쓰는 용기죠. <laughs> 요거 깨끗이 소독해서 씻어서 소독해 놨고요. 여기에다가 천천히 부어볼게요. 자, 요렇게 천천히 부으시고 깨끗하게 전부 다 네. 자, 여기에서 살짝 거품이 있으면 이렇게 알코올로 이렇게 뿌려주시면 거품이 없어지거든요. 네, 이 상태로 굳히시면 돼요. 자, 다 굳었어요. 이렇게 약간 미숫가루 색깔이 조금 나죠? <laughs> 자, 이걸 여는 방법 전에도 알려드렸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나서 뒤집으면 이렇게 금방 열려요. 이건. 자, 요거를 이번에는 좀 크게 크게 좀 잘라 볼 건데요. 여기에 조금 두껍게 하나를, 힘이 안 들어가네. 이렇게 조금 길게 하나 자르고 나머지 이렇게 자르려고요. 이번에는 조금 큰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야, 이것도 힘이 있어야 되나 봐요. 네. 이번엔 좀 크게 해서 그냥 써보려고요. 좀 작게 항상 했더니, 네, 이렇게 이거 되게 이번에 오일 종류를 많이 넣어서 되게 촉촉할 것 같거든요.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보관할 때는 요런 지퍼백에 이렇게 요거 방부제 같은 걸 넣어서 요렇게 보관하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한 3개월 정도 쓰는 것 같아요. 500g 정도면 저희가 요걸로 몸비누, 그러니까 샤워 비누하고 그 다음에 손하고 다 같이 쓰거든요. 근데 그 정도 시간은 충분히 쓰는 것 같아요. 요거 500g. 요렇게 보관하시면 돼요. 그래서 욕실 그 찬장에 요렇게 하면 한 3개월 정도는 충분히 괜찮거든요. 한번 써볼게요. 자, 한번 써볼게요. 이번에 오일 종류를 좀 많이 넣어서 거품은 조금 덜 날 것 같아요. 이게 거품은 조금 덜 날 것 같은데 느낌은 저번에 이거는 지금 쓰고 있던 건데 이건 커피 비누는 여름에 쓰기에는 세정력이 되게 좋아서 괜찮았어요. 근데 너무 이렇게 세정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보습력, 그러니까 하고 나서 조금 되게 건조하다는 느낌이 조금 들더라고요. 글리세린하고 좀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지금 겨울이니까 조금 보습력이 더 있는 요 비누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걸 만들었는데 확실히 오일이 좀 많이 들어가서 거품은 조금 이렇게 풍성한 거품이 나는 게 아니고 자잘한 거품이 나요. 요거는. 그래서 조금 근데 이렇게 씻었을 때 느낌은 뽀독뽀독한 게 아니고 부드러워요. 확실히. 네. 느낌은 지금 씻었는데도 너무 뽀독하다는 느낌은 안 들거든요. 근데 깨끗이 닦이긴 하죠. 당연히 비누니까. <laughs> 네, 세정력 테스트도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는 립스틱, 그 다음에 아이 펜슬. 자, 이게 가장 문제잖아요. 근데 이거 가지고 이렇게 몸 샤워를 하는 거여서 요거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세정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제가 피부가 좀 예민해서 조금만 긁어도 빨개지거든요. 근데 한번 이렇게 너무 많이 칠했나요? 이렇게 칠하고 이거는 여기 아래쪽에 네, 이렇게 칠해서 우선 요거 갖고 씻어볼게요.
이거는 조금 거품 이렇게 거품이 좀 많이 나는 걸 원하시면 이렇게 거품 망을 좀 쓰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자잔하게 이렇게 거품이 나거든요. 한번 문질러 볼게요. 그냥 빡빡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문지르고 있는데 지금 거의 다 진 것 같은 느낌인데요. 한번 씻어볼게요. 지금 이렇게 깨끗해지네요. 이게 약간 유분하고 이런 게 좀 많은 건데도 세정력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커피 비누로 했을 때보다는 확실히 약간 촉촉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네. 이렇게 겨울에 좋은 건조할 때 좋은 보습비누 만들어 봤거든요. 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